비트코인 시장에서 지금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고래들이 완전히 전략을 바꿨거든요. 11월 27일 한 고래가 무려 9,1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200억 원이 넘는 규모의 숏 포지션을 잡았어요. 비트코인이 떨어질 거라고 베팅한 거죠. 그런데 몇 시간 만에 160만 달러를 잃고 전부 손절했어요. 그리고 곧바로 1000BTC 롱 포지션으로 방향을 완전히 틀었죠. 청산 가격은 59,112달러로 설정됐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고래가 하락장에서 상승장으로 시나리오를 완전히 갈아탔다는 신호예요. 사실 10월과 11월에는 고래들이 엄청나게 비트코인을 팔았어요. 10월 12일부터 11월 30일까지 10 BTC에서 1만 BTC를 보유한 주소들이 총 11만 3,700 BTC를 순매도했거든요. 당시 시세로 계산하면 약 100억 달러, 우리 돈 13조 원이 넘는 물량이에요. 그런데 12월 들어서 완전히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같은 고래와 상어 주소들이 47,584BTC를 다시 사들이기 시작했죠. 재축적 모드로 전환한 거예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약 9만 1,000달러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12월 초에는 레버리지 시장에서 대규모 청산이 발생했어요. 12월 1일 하루에만 6억 4,600만 달러에서 최대 10억 달러까지 강제 청산이 터졌거든요. 그중 5억 3,500만 달러가 롱 포지션이었어요. 상승에 베팅했던 투자자들이 큰 손실을 본 거죠. 지금 레버리지 구조를 보면요. 위쪽에 약 81억 2천만 달러 규모의 숏 포지션이 쌓여 있어요. 9만 달러를 강하게 돌파해서 9만 1,500달러에서 9만 3천 달러 구간까지 올라가면 이 숏들이 연쇄 청산될 수 있어요. 반대로 아래쪽 8만 3천 달러 밑으로 떨어지면 약 68억 6천만 달러 규모의 롱 포지션이 청산 위험에 노출돼요. 12월 8일에는 또 다른 일이 벌어졌어요. 고래들이 13억 9천만 달러 규모의 매도 물량을 한꺼번에 쏟아냈거든요. 비트코인이 약 2천 달러 급락했다가 다시 급반등하는 휩소가 나왔죠. 이 과정에서 롱과 숏 양쪽 다 수백만 달러가 청산됐어요. 재미있는 건요, 고래들이 분명히 다시 매집하고 있는데도 가격이 예전처럼 확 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 달 가까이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지만 비트코인은 8만 6천 달러에서 9만 2천 달러 박스권에서만 움직이고 있죠. 전문가들은 이번 사이클에서는 고래 매수가 단기 강세 신호가 아니라고 분석해요. 지금 시장은 8만 3천 달러에서 9만 3천 달러 사이에서 고래 대 고래의 줄다리기가 벌어지는 구간이에요. 어느 쪽이 먼저 뚫리느냐에 따라 수십억 달러 규모의 청산이 한꺼번에 터질 수 있는 상황이죠.